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여러분, 공항 와서 발권하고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When she walks, she's like a songbird that's sweet, so cool and sways so gently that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Oh, but he watches so sadly. How can he tell her he loves her? Yes, he would give his heart gladly. But each day when she walks to the sea, she looks straight ahead, not at him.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he smiles, but she doesn't see. No, she doesn't see.
여러분, 저 햄버거 먹고 이거 쓰레기 버리다가 탑승권까지 같이 버려버려가지고 한번 난리 부르스 하고 왔어요.
제주로 오실래요?
밥 먹고 카페 왔습니다. 저번에 엄마랑 그거 먹었어.
맛있.
아빠랑 엄마랑은 그다음 와가지고 콩 언니 콩 뭐.
Try, try.
자기를 위해서 노력을 해봅니다.
아 진짜? 아, 엄마한테 맡겨주자.
지난번에 오셨을
저 노트 좀 예쁘게 나오면 돼.
스티커여서.
네, 님 손이 카메라 안 나오게 해주세요. 그림자 안녕하세요.
만족?
담임 선생님한테 연락하냐 요새도?
아니? 근데 뭐 누나 덕에 98점 맞은 신기해.
그나마
잘 배웠. 담임이 생물이니까 생수 공부한 도움 많이 돼. 결국 못 받지만.
아니 그래도 너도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배려해주고 그런 게 있을 거야 아마. 담임 선생님들이 특히.
졸라 꾀병도 잘 부렸는데 아쌤 저 오늘 그냥 집 갈래.
여러분, 저 친구들 만나서 여기 왔는데 오늘 휴무래요.
인성 파탄자로 나올 수도 있 유튜브에. 그럼 안 돼. 너무 싫어할 게 보여가지고.
라멘 먹으러 왔어요.
어? 그래서 못하겠어.
그냥 집에 있자. 야, 너네 집에서 안 하고. 야, 우리 집에서 하면 도와주지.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대가리. 나는 그동안 욕 들은 게 있어서 너무 인스타 보고 너무 행복해 보이길래 아 이제 화해했나 했는데 그 내가 말했네. 너 인스타 보면 행복한 애들. 그러니까 그 전날에 막 마지막 마감합니다 할 때 들어가. 뭣도 모르고 편의점에서 막 샌드위치랑 막 햄버거 막 사가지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야, 나 이번에 제주도인데 일찍 가가지고 시간 남아가지고 나 거의 푸드코트에서 롯데리아 가가지고 햄버거 먹었다? 그다음에 막 비닐봉지에다 이렇게 딱 해서 넣어가지고 던지고 딱 가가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가 티켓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뭐지 이렇게 하다가 왠지 그거 롯데리아에서 버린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쓰레기 앞에서 막 아니 막 서성거려 막 약간 이렇게.
설마 뒤전?
그러니까 그 종업원이 와서 뭐 잃어버리셨어요? 그래서 내가 저 탑승권 버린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그게 약간 그 쓰레기통이 입구만 이렇게 거기 손 이렇게 넣거든? 근데 그거 쓰레기 꺼내놔가지고 근데 진짜 너무 다행인 게 내가 빨리 갔고 그 내가 막 쓰레기 낱개로 버린 게 아니라 비닐봉지에 넣어서 버렸잖아. 근데 그 비닐봉지를 딱 찾아가지고 하니까 탑승권 있는 거.
다시 발급 안 해주지?
근데 해주지 않을까?
잃어버렸다 하면 해줄까?
어. 막 자기 뭐 이런 거 확인하겠지.
아, 인가?
여러분, 밥 먹고 카페 왔어요.
아, 캠핑은 좀.
맞아. 아, 까눌레 약간 처음에 바삭해가지고. 아, 너무 꾸덕꾸덕해. 야, 욕하지 말아주세요. 야, 그냥 먹어라. 우동 하나랑 카스. 안 돼요? 찍어.
여러분, 오늘은 추석 다음 날이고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약간 막 한쪽 감고 한쪽 감고 이러면서 올라갔는데,
한라산 갈 때?
근데 내려올 때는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 눈 아픈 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
연어도 먹어.
난 막 찾으니까 맛집 막 한스델리, 모모스테이크 막 이런 데만 나와가지고.
제주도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리고 엄마가 넌 갑자기 1,000만 원 생기면 뭐 할 거냐고.
뭐 할 거야?
내가 나는 투자하겠지? 일단은. 신기했어.
사증권이 아니라 차 인표 아니야?
아, 사진 괜찮아. 근데 되게 신기하더라. 그 남자의 장남애는
유튜브랑 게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
유튜브 푸는 애들은
미친.
<laughs>
제주도 애들에게는 역부족인가?
유튜브랑 게임. 아, 요즘 게임을 진짜 많이 하더라.
저희는 카페 왔어요.
그만, 그만.
너무 엄청나더래. 이거를 근데 cardboard 이런 걸 안 쓰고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그게 나오지 않겠냐. 그거 나오면 이제 360도 영상으로 찍고 360도 영상으로 올리자. 다 잊었어.
When she walks, she's like a samba that swings so cool and sways
진짜 다 보이는 거 5개. 11시 배경 그 맞춰.
왜?
so gently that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돈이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
Oh, but he watches so sadly. How can he tell her he loves her? Yes, he would give his heart gladly.
아이, 근데 엄청 가볍다.
거기 거잖아.
But each day when she walks to the sea, she looks straight ahead, not at he.
맛있겠대. 야, 이미지 이거 이제 덜어서 먹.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he smiles, but she doesn't see. No, she doesn't see.
팟타이.
멋있다.
세워봐, 나 냅킨 하나만.
되게 많잖아. 생만하잖아. 그것도 마찬가지고. 수산물들이 되게
응, 좀 맵다. 응.
전.
전?
그래, 당근도 맵지. 운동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
몸으로 하는 건 별로 안 하구나.
응, 몸으로 하는 거 별로 안 해요. 여러분, 밥 다 먹고 이제 가려고요.
다 건너만 누르면 되니까.
아, 배불러.
으악! 으악!
왜?
으악세.
맞아.
아, 이, 상어, 뚜루루루루. 와.
저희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을?
아.
왜 그래?
쑥스러워 하기는.
달아?
근데 이거랑 저거 말하는 거야?
다른 건물이야.
다 가봐. 진짜가.
맞아.
또 다른 맛이야.
그게 쫀떡궁합. 약간 떡 인절미 약간 이런 맛 나지 않아?
여러분, 지금 5시 2분이고 지금 공항 가고 있어요.
눌러봐. 좀 앞에 앉을 수 있으면 앞에 앉자. 아니, 두 자리가 없네. 그냥 이렇게 하자. 어, 지금도 따로지?
응. 알아서 사는 건데.
그렇긴 한데. 맞아. 내가 좀 심하지? 배고파.
여기서 뭐 먹자.
그러자. 왜? 뭐야? 대포통장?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8900 bound for Seoul Gimpo International Airport.
여러분, 저희는 서울 도착했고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김치 돈카츠 나베를 2개 시켰어요. 서울 왔는데도 8시 안 됐어.
5시부터.
김치 나베 잘 먹겠습니다.
Hold me close and hold me close, this magic spell you cast.
중간고사 몇 과목?
예.
2개?
응.
진짜? 왜 이렇게 적어?
난 축구 받았으니까. 전공이 아직 하나밖에 없어. 전공 시험을 안 봐, 아직. 근데 기말이 3개인가 4개인가.
진짜 좋겠다.
아니, 나 기말을 4-5개 될 것 같아. 그냥 중간,
Speak, angels sing.
과제로 보는 게 좀 나아.
10학점인데?
18.
야, 18학점인데 중간고사 2개밖에 안 본다고? 날짜상 금방이 아니더라도 생각 없이 살다 보면 금방.
그건 맞아. 나 아직도 개강한 지가 엊그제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그래.
And when he speaks, angels sing through the
아이폰 아닌 거는 그런 것 같아. 엄마는 쿨쿨.
every word seem to
누나 잠깐 누웠어.
커티.
turn into love.
다 나오는 거야?
어. Bye, 잘 살아라.
여러분, 저는 아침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내내 잤고요. 지금 5시인데 <laughs> 이제 팀플 하러 갑니다. 지금 일출로 가고 있어요. 저희 팀플 하러 왔습니다. 나원이가 목마르다고 해서 카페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가 우린 추정할 거고 1인 가구 시장은 있고.
응.
그러니까 이게 약간 living이랑 비슷한 건가? 그런 용어가 있는지 한번 쳐볼게. 교수님 용어에 완전 집착하잖아. 쪽인 것 같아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노선을 좀 확실히 해야 이걸 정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렇네.
그래서 뭔가 아 생필품이니까 그냥 TAM living으로 하면 좋겠다 싶으면서도 이거 그 뭐지?
응,
지금까지 막 다 그런 노선을 탔잖아. 그 아까 루미파이도 처음에는 자키트 하다가 나중에는 그 종류 엄청 늘리고 그니까 있게 하고 하니까 뭐 이것도 괜찮겠다 싶으면서도 좀 고민되네.
응, 응, 응. 디자인 선택할 수 있고. SOM은 시장은 뭐라 정의할지 모르겠고 고객은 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학교 갈 거고 오늘이 원래 수업이 두 개예요. 골프 교양 수업이랑 경영 전공 수업 하나인데 전공 수업은 오늘 휴강이에요. 그래서 원래 골프 수업만 가면 되는데 골프 수업이 1학점인데도 불구하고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골프를 그냥 드롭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팀플이 있어서 원래 팀플 조원이 4명인데 2명은 안 된다고 해서 저랑 다른 친구만 오늘 만나서 좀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오늘까지 해야 되는 과제랑 내일까지 해야 되는 과제가 2개나 있어가지고 학교 가가지고 과제를 다 할 때까지 다시 기숙사에 돌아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나원이랑 밥 먹으러 카페 카메에 왔습니다. 바삭 가라야게동 시켰어요. 여러분, 저 오늘 드롭하려고 안 갔는데 수강 철회 기간이 아니라고 해서 엄청 쫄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10월 1일 날 깔끔하게 하나 빼도록 하겠습니다. 나원이의 에비동. 가라야게동 바삭이랑 촉촉할 수 있는데 저는 바삭으로 했어요.
와, 이거 새우 진짜 부드러워. 새우 하나 먹어봐.
그치? 응? 막 썼어? 응. 나도. 나도 LG 완전 막 써서 막 여기 다 깨지고 난리도 아니야.
아, 봤어.
응. 근데 이게 한번 뭔가 노트북에 다치잖아? 그러면 더 조심조심하게 하는 게 아니라 더 막 쓰게 돼.
나 어차피 다쳤으니까.
응. 그냥 쌤 나중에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쌤 리빙으로 하고 쌤은 그냥 리빙 그 시장에서 1인 가구 비율 곱해버리자.
아, 맞다, 맞다. 좋아?
교수님 서울대 거 재탕하시네.
와, 너무하다, 진짜.
개심스. 나원아, 그 PPT에 이것만 좀 추가해주라.
뭐?
이거 그 칸 맞춰서거든? 그러니까 고객 문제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안 파는 것 같아.
여러분, 저는 과제 하나 끝냈고 이제 기숙사 가려고 합니다. 지금이 9시 22분인데 이렇게 늦게까지 경영대에 있었던 거 진짜 처음은 아니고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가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 셔틀 없어서 걸어가는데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과제 다는 아니고 거의 다 했어요. 일단 잘 거예요. 안녕.